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요, 이 열왕기하 19장 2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키고 남유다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이죠. 내려오는데 이 앗수르의 위협과 관련해서 히스기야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다, 아니었다? 잘 섬기는 왕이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겪는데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대처하고 행동했는가? 자, 저희 오늘은 20절부터 읽었는데 19장 14절 보시면요. 19장 1절 먼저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참 이 앗수르의 위협과 이 어려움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한 게 뭐냐? 여러분, 왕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있겠어요? 이 위협 가운데서 그가 한 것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앗수르의 위협을 들었을 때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여러분, 이게 맞는 행동입니까? 왕이면은 정신 차리고, 아니 뭐 이렇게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를 필요가 있어요? <laughs> 위협 있으면은 딱 저희 전에 봤잖아요. 안정시켰잖아요. 히스기야가 잘 안정시켰으면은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 끝까지 보여줘야죠. 왕이. 네? 왕이나 됐으면은 앞에서 아, 뭐 괜찮아, 계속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히스기야는요, 물론 그것도 이제 백성들 앞에서 안정을 시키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겠지만, 히스기야가 한 것은 무엇이었냐? 이 위협과 이 어려운 소식을 딱 듣는 순간 나오는 반응, 이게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자동적으로 나오는 반응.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제 야, 내가 이렇게 새벽 예배 드려놓고 새벽에 기도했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주시네? 아유, 그래도 못 해먹겠다. 안 그래도 힘든데 포기하는 경우가 없진 않습니다. 제가 볼 때. 잘 신앙생활 하시다가 이런 어려움을 왜, 물론 그런 고난이 올 때 그런 질문들이 들 수 있지만 그 질문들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는가, 아니면 그 질문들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서 주님께 아뢰는가, 완전 다른 거죠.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나름 다윗의 길로 간 왕인데 그것이 이 고난의 때에 어떻게 행하는, 어떤 일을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딱 보여줍니다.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죠? 북이스라엘이나 히스기야 이전이나 왕들은요, 어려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로부터 어려움이 생기면 애굽을 가야 돼요. 기억나시나요? 앗수르를 애굽. 그리고 애굽을 의지하다 앗수르가 세보면 앗수르. 어디다 조공을 바치고 어디다가 손을 살살살살 비빌지. 이거 하니까 또 옛날에 그 파리지앵이 <laughs> 생각나네요. 이렇게 말씀들은 다 잊으셔도 파리지앵은 기억하시더라고요. 파리처럼 비비는 거. <laughs> 여러분, 이게 왕들이라면은 당장의 나라를 구하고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디다가 내가 당장 내 목숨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애굽을 의지할 것인가, 앗수르를 의지할 것인가, 이 선택해야 되거든요. 히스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 위기 때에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처세술이죠. 이게 처세술인 거예요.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자, 2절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3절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4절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히스기야는 기도의 힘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본인이 기도하고 이사야에게도 기도를 부탁해요. 그래도 좋죠. 왕으로서 이렇게 있을 때 우리나라에 그래도 이 시대에 이사야가 있다. <laughs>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이 대한민국에 예레미야가 있다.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이 이사야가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기도를 부탁합니다. 근데 이제 그 이사야가 소식을 전하죠. 히스기야의 신하들한테. 6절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7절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오늘 읽은 말씀에서 그대로 이루어지죠. 예언이 있고 오늘 본문은 예언에 대한 성취입니다. 자, 그리고 앗수르가 앗수르가 8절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또 합니다. 이 소식을 또 전해받고 히스기야 14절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그 다음 또 어떻게 합니까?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가 어려움이 생기고 나서 랍사게가 돌아가니까 그래도 살았나 싶었는데 아니다. 내가 돌아갈 줄 알았냐? 올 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반응을 하는 것이 1절과 똑같이 반응합니다. 14절. 그쵸? 편지를 받아보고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습니다. 15절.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으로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기가 막힙니다. 히스기야가 히스기야의 신관을 보여주는 거예요. 신관. 하나님에 대한 관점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정확합니다. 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히스기야 딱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우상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을 지금 히스기야는 알았던 거예요. 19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가 어려움을 겪을 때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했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위협을 겪는 순간, 아, 기도했는데 이거 주님이 구원하려다가 구원을 취소하셨나? 아니요. 또 어려움을 겪을 때 다시 한번 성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편지를 그냥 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태도가 이 주님이 보실까요? 안 보실까요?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요, 히스기야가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는가? 히스기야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기도할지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에서 이 비방했던 것을 주님이 들으셨던 것처럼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고 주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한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또 기도하게 되죠. 이게 진정한, 제가 볼 때 이게 진짜 진정한 처세술이다. 처세술. 어떻게 내가 이 세상에서 자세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이 어려움이 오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고난이라는 것은요, 성경에서 고난은 흔들어보는 시험과도 같습니다. 시험. 이 고난이 진짜 고난일 때도 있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흔들어서 테스트하신다는 거예요. 이 고난에 있어서. 근데 이 고난의 때에 푸싹, 물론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냥 물러날 수도 있지만 그가 행하는 행동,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는 행동, 그것을 볼 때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경우가 성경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참 많이 일어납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박희천 목사님이셔요. 박희천 목사님이 이제 총신 그리고 합신, 또 보수교단의 어른이신데 제가 새벽 예배 때도 그렇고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나의 연세가 90이 훌쩍 넘으셨는데도 성경을 하루에 6시간, 7시간씩 읽으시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체력이 안 되셔서 5시간 정도 읽으시나? <laughs> 전에 기사를 봤을 때. 그래서 그분이 시편만 천몇백 번, 구약, 신구약 거의 1000번에 가깝게 통독을 하셨어요. 읽으셨어요. 그러면서 성경의 모든 본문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머릿속에 아무거나 그냥 사람을 딱 볼 때 성경 본문이 튀어나와야 된다. 그분은 이제 기도파는 아니시고 이제 좀 말씀 파셔요. 말씀을 아주 깊이 읽으시는데 그분의 책을 한번 읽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분의 이제 자서전을 이제 쭉 읽어서 봤는데, 그 성경을 막 읽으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마음이 크겠어요. 보니까 목회하면서 너무 힘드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괴로운 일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자기를 이렇게 미워하고 불신하고 그런 일이 있는데 그분이 어떻게 표현을 하셨냐면요, 자기 인생이 지하 20층에 들어간 것 같았다. <laughs> 굴을 파고 지하 20층에 들어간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내가 이건 목회지 쫓겨나고 끝나겠구나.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 상황이 이렇게 불리하게 돌아가는가. 네, 여러분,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으셨잖아요. 어떻게 취하셨을까요? 그때는 그냥 연락 두절, 그냥 이유 불문하고 딱 그 고난의 상황이 되니까 지하 20층에서 어떻게 올라갈 길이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손을 내리셔서 끄집어 올려주셔야 되잖아요. 그 지식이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하시니. 그래서 그때 그냥 기도하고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이전보다 더 깊이 그 시간을 투입하신 거죠. 그러더니만 이상하게도 사람들 사이에 어떤 소문이 들어? 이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소문을 듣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랬잖아요. 돌아가고 나중에는 이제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말씀 그대로 됐는데 갑자기 또 소문이 완전 불리하게 다 돌아서 큰일 났다 싶었는데 본인은 이제 사람 만나가지고 이 사람 만나서 해결하면은 여기서 오해하고 이 사람도 아유, 저 목사가 사람 의지하는 이런 소리, 이 사람한테 가서 이거 그거 아니다 얘기하면 또 그런 소리 듣고, 이게 어떻게 수를 둘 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성경 읽고 기도하는데 이상하게도 소문이 다 전혀 다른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마음이 그냥 무슨 바람이 훅 불듯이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사람들이 갑자기 동정표로, 목사님 그런 분 아니야, <laughs> 동정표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그냥 본인은 사람 만나서 해결한 적이 하나도 없는데 성경 읽고 기도했는데 문제가 그냥 다 해결되어 버렸다. 이거는 이 말이 안 되게 그냥 그러니까 문제가 다 해결됐다라는 게 되게 무책임하게 들릴 수 있을 정도로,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참 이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할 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본인께서, 어른께서 이 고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 피부로 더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더 와닿으시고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목회가 한 번 더 달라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고난의 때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스탠스를 취하는가, 이게 그 사람의 그 신앙과 하나님을 어떻게 아는가가 드러나는 건데요. 저희 오늘 새벽에 함께 모였으니까 함께 나누는 마음과 말씀은요, 이 방법이 없습니다. 이 고난이 오신다, 어렵다, 나의 어려움이 있다, 남편의 어려움이 있다, 아내의 어려움이 있다, 자녀의 어려움이 있다, 가정의 어려움이 있다, 직장의 어려움이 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극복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겠죠. 그거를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사면이 막혔을 때, 사방이 막힐 때 어려움은요, 그때 방법이 있어요.
성경은요, 이 세상은 방법이 없다 해서 정말 안타깝게 목숨을 끊던가 아니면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하던가 그 이후에 극단적인 행동을 취하던가 하는데요. 성경은요, 방법이 있어요. 그때는요, 무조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요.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야겠구나라는 생각만 하더라도 성공입니다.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그렇게 들어갈 때, 자, 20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서 앗수르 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신지를 쭉 이야기를 하죠. 중요한 것은 앗수르가 교만했다는 거예요. 매우 교만했다는 거예요. 본인이 세상을 막 정벌하고 세계 정복하는 것 같지만 네가 세계 정복하는 것 같니? 네가 그렇게 대단한 것 같니? 25절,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앗수르 너를 통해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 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이거 하나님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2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무슨 말인가요? 내가 내게 향한 분노, 하나님을 향한 분노, 그리고 네 교만한 말이 들렸다. 그러므로 갈고리를 앗수르 네 코에 갈고리를 꿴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갈을 입에 물려서 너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자, 이거를 볼 때 마치 이게 비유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이 고고학 아수르 비문, 아수르 문헌과 부조에서 이런 장면이 똑같이 나옵니다. 에살핫돈의 비석, 에살핫돈, 오늘 본문 37절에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하는데요. 에살핫돈의 비석에 보면 두로의 왕 바알, 누비아인 그리고 이집트 왕 디르하가가 입술에 밧줄을 건 채 포로로 잡혀있는 모습이 아수르 비문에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끌려가는 게. 여러분, 아수르는요, 역대 그 나라 중에 가장 잔인한 나라로 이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왕들이나 정벌 국가를 그 갈고리로 코에 갈고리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입술에도 갈고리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끌고 갔어요, 노예들을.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인간을 짐승 취급하는 거죠. 이 돼지 돼지도 그렇게 안, 요즘에는 트럭에 모시고 가잖아. 이게 좀 표현이 그렇지만 <laughs> 갈고리로 코를 꿰고 입술을 꿰고 그 재갈을 물리고 입에다 밧줄을 이렇게 걸어가지고 밧줄을 걸어서 끌고 갔다는 거예요. 그게 앗수르가 용맹과 힘을 자랑하는 앗수르의 방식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고고학적으로도 비문에 남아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은 너 지금 잔인하게 그렇게 했지. 내가 그대로 할 것이다. 앗수르의 그 잔인함이 그 스스로 겪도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분노와 그 교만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성경에 그런데 이 28절과 같은 구절이 성경 정말 여러 군데서 나오는데요. 제가 몇 구절만 좀 빠르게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스겔서 29장 4절의 경우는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고. 여러분, 갈고리로 아가미를 꿴다. 이게 뭐냐면은 이 악어에 대한, 이 애굽에 대한 말씀인데요. 애굽에 대한 예언이고, 그리고 그것을 악어로, 큰 악어, 강들 가운데 둔 큰 악어로 상징으로 이제 묘사했을 때 갈고리를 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짐승 취급 받는 것이고 짐승 취급하는 거죠. 예, 앗수르가 그렇게 했고 하나님이 그렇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9절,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뭡니까? 이 앗수르가 엄청 커 보이는데 예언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는 거예요. 안정될 것이다. 열매까지 맺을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이 쭉 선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34절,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약속이 있는 사람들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희는 다윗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예루살렘이 아니잖아요. 저희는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하실까요? 내가 나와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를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보호가 더 큽니다. 아멘이시죠? <laughs> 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입는 자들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해 가십니다. 그래서 35절 제가 쭉 읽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 여기서 니스록이라는 것은 마르둑이라는 신의 다른 이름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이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까 7절, 19장 7절에 예언이 있었죠. 또 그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했는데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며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다시 남유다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오늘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우리가 고난의 때에, 어려움 그리고 위협의 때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사면과 사방이 막혔을 때는 여호와의 성전에 직행하는 것, 그것이 사는 길이다, 살 길이다. 절반은 먹고 들어갔다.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렇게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방법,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 그 영으로서 일하시는 것, 천사를 보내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 삶에서 마찬가지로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때때로 일으키시고 필요할 때마다 도우시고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18만 5천 명의 대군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 히스기야가 한 것은 그 편지를 펴놓고 기도한 것인데 하나님, 그것에 대한 결과값은 18만 5천이라는 대군을 이기게 되는 승리였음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고 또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를 취하시고 승리를 경험케 하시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려운 우리 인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18만 5천 대군에 둘러싸여 있는 그런 어려움까지 겪는 일이 인생에서 많진 않지만 하나님, 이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여호와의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기도하고 때로는 편지까지 펴놓고 주님 앞에 아뢰고 간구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한 자를 둘러 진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구원하심이 사람의 생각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달려있사오니 하나님의 위대하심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 새벽 제단에 나온 주의 백성들, 서산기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주의 구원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